저희는 가장 사실적인 레이싱 게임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든 차량, 트랙, 심지어 물리적 디테일까지도 수많은 테스트를 거쳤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혁신적인 업데이트를 시도하고 싶습니다. 아이템 모드.
아이템 모드는 레이싱 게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드로 레이싱 게임 사용자들 사이에서 널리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템 모드는 일반적으로 아케이드 레이싱 게임에 존재합니다. 리얼 레이싱 게임에서는 전통적인 아이템 모드가 아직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애매한 영역에서 혁신적인 도전을 하려고 결심했습니다. 먼저 저희는 대표적인 아이템인 바나나를 테스트하였습니다. 자동차가 바나나에 미끄러진다. 제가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1차 테스트부터 시작해서 2차 테스트, 3차 테스트, 테스트 결과 바나나는 차량의 제동 거리를 30%에서 60%까지 증가시킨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이 과정 중에 어떤 바나나도 낭비되지 않았습니다. 개발팀의 오후 간식 온통 바나나로 대체했답니다. 바나나 우유, 바나나 타르트, 바나나 핫도그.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바나나만 봐도 식은 땀이 줄줄 납니다. 다음은 자석입니다. 전통적인 아이템 모드에서 빠르게 선두 차량에 접근할 수 있는 아이템이지요. 하지만 이것은 과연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할까요? 그래서 리얼리티를 살리기 위해 깊이 있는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N52 네오디움 자석이 필요하다는 충격적인 결과를 얻었습니다.
레이싱 마스터 전용 아이템 모드, 가장 사실적인 레이싱 재미를 경험할 준비가 되셨나요? 저희는 초심을 계속 고수하여 플레이어들이 레이싱 마스터에서 가장 진정한 주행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